아, 족발 오랜만이네. 이거 본연의 맛 안 따지냐? <laughs> 본연의 맛. 어? 음. 아, 완전 부드럽다.
너무 부드럽다.
음. 음. 어, 안 달아. 그치?
응,
그러니까 족발이 요즘 이제 트렌드인 것 같은데 달잖아. 근데 단 게 싫다 이게 아니고 또 여기는 안 단 거대로 매력이 있는 것 같아. 진짜 고소함이 더 극강인 것 같아.
맞아.
음.
딱 이런 거.
음. 그리고 족발이는 앞다리 아니겠습니까? 족발은 앞다리? 앞다리 먹어줘야지. 이거는 불족발, 매운 족발. 내가 맵찔인데 딱 좋아. 살짝 매콤한데 그 족발이랑 이거랑 먹으면 또 중화가 되니까. 딱 맛있게 매워.
음, 단짠.
내가 뼈 있는 걸 잘, 뼈는 안 먹거든?
맵단짠.
뼈를 안 줘서 좋은 것 같아. 나한테는. 내 입장에서는. 아, 술이 쑥쑥 들어가네.
이게 진짜
아, 그치. 요거 꼬들꼬들한 껍데기만 딱 주면 이거는 진짜 한 점에 한 잔 먹어야 돼.
꼬들꼬들한 거.
한 점에 한 잔. 어. 이거 주는데 못 봤잖아. 나 여기서만 먹어봤거든. 음. 음. 꼬들하고 진짜 탱글한 식감이야. 콜라겐 덩어리지 뭐. <clears throat> 음. 도련님 트레이드 마크 아니겠습니까? 쌈. 두 점을 딱 올려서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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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원래 족발 처음 먹거든?
응.
진짜 맛있어.
난 소스 되게 맛있어.
그치. 매우면 요거를, 그치, 요거를 요 소스에 그냥 살짝 찍어 먹어도, 그지?
음.
어우, 촬영한 지 5분 만에 다 먹었어. <laughs> 어? 꼬미를.
딱 이 새우도 살짝 찍어가지고.
뭐 끊임없이 들어가네. 아씨, 젓가락이 못, 지금 10분째 젓가락을 못 멈추고 있어. 또 전통시장만의 매력이 있지 않아? 그지? 이 안에 숨은 맛집들 하나씩 발견하는 재미가 있지. 어. 금요일 저녁에 보쌈. <laughs> 보쌈이 <laughs> 금요일 저녁에 족발.